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아주 매콤한 미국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주에는 미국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와서 미국 나스닥 시장이 출렁거리기도 했죠. 당초 이 점 구 퍼센트 정도로 이 퍼센트대로 이제 뭐 물가지수가 내려올 거라 예상을 했었는데 보기 좋게 이 예상치를 비웃었고요. 그대로 삼 퍼센트대를 유지, 삼 점 일 퍼센트 선으로 견고한 물가지수를 그대로 떠안고 있는 지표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 날아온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이걸 피피아이라고 부르는데 이 지표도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 방향을 정할 때 아주 중요한 지표로 사용하는 지수이기도 하죠. 이것도 씨피아이 지수와 비슷하게 시장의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펀치를 양쪽에서 맞게 되는 건데 씨피아이 펀치, 피피아이 펀치 양쪽으로 또 시간차 공격으로 얻어 터지게 되는 꼴이라서 앞으로 기준금리 인하라는 말을 꺼내기도 무색하게 상황이 변해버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다시 기준금리 인상 쪽으로 가야 하지 않겠느냐는 우려 섞인 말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는 이십이일 한국은행과 금통위가 완전체가 돼서 서로 cross checking을 하면서 올해 최초로 금리 변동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금통위 대부분 위원들은 절대로 금리 인하 쪽으로는 움직일 생각이 없다는 그런 분위기 나오고 있어요. 단 한 명의 금통위원도 금리 인하 쪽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 물가가 일 년 이상 상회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현재의 통화 긴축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언제 금리 인하하는가에 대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정말 충격적인 발언일 수가 있죠. 여전히 매파적인 분위기 한국은행 상황 속에서는 절대적입니다. 그러니 상반기 미국 기준금리 인하가 본격 시작되면서 한국도 금리의 봄이 올 거라는 말이 얼마나 설레발에 가까운 오리발 같은 말이었는지를 이렇게 시장 지표가 바로 직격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미국 노동부는 피피아이 지수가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올랐다고 공식적인 지표를 밝혔습니다. 이 지표는 전년 대비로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수치로 전망치 영 점 육 퍼센트로 훨씬 넘어가는 숫자로 볼 수 있죠. 그리고 더 중요한 에너지와 식품 가격을 제외한 근원 피피아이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해서 시장 예상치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크게 상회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게 의미가 있는 게 서비스 가격이 급등했다는 게 치명적이죠. 그만큼 미국 경제 자체가 선순환적인 모습을 견조하게 유지하고 있어서 당초 상당 부분 침체가 예상될 거라는 전망들을 완전히 갈아엎는 결과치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미국 국채가 가뜩이나 사 퍼센트를 뚫은 지가 엊그젠데 이제 뭐 사 점 삼 퍼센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장단기 모든 국채금리가 들썩거리기 시작을 했고요. 작년에 굳이 뭐 미국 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 건드리지 않아도 국채가 거의 뭐 금리 폴리스 라인 역할을 했죠. 그냥 거침없이 모든 금융권의 금리 자체를 통제하기 시작을 했었는데 이게 무서운 거였습니다. 근데 올해 들어서 살짝 누그러지기 시작했던 미국 국채금리가 다시 들썩거리기 시작하면서 앞으로 한국 주담대금리는 지금 살짝 내려와 있는 분위기인데 앞으로 한국 주담대금리는 지금 살짝 내려와 있는 분위기인데 미국 국채금리 올라가는 거 반영하는 데는 약간의 delay가 걸려서 아마 이후에 다시 오르기 시작을 할 겁니다. 지금 시중은행 주담대금리 인하가 신기루로 끝날 가능성 높다는 얘기죠. 다시 금리가 오르고 대출은 이십육 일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오픈이 되면서 이젠 자금을 부동산 쪽으로 끌어올 수 있는 소방호스가 짧아져서 더 이상 자금에 대한 여력이 여유 있는 풀의 그 수위로는 차오를 수 없는 아주 메마른 자금 상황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뭐 더 이상 집을 살 수요가 없다라는 말이 더욱더 가중이 돼서 어차피 뭐 부동산은 머니게임이기 때문에 연료가 바닥이 나게 되는 거죠. 더 이상 달릴 수 있는 자금 운영은 고갈이 될 거고 수요가 없는 데다 자금까지 말라버리는 뭐 거의 부동산 시장에서는 거래를 완전히 마른 오징어처럼 바짝바짝 야이어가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은 상반기를 지나면서 더욱 움츠러들 가능성 높아진다는 얘기죠. 이건 곧 집값 하락세가 더욱 가파르게 진행이 될 거란 얘기입니다. 지금 호가가 여전히 강력한 방어막을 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기본적으로 돈이 돌지 않으면 집을 내놓은 사람들도 머리가 돌 지경이 되어버립니다. 결국 집을 현금화시킬 만한 마땅한 방법들이 계속해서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이젠 집이 곧 현금 가치라는 생각이 쑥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호가를 후려치면서 흔들지 않으면 도저히 현금이 튀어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때부터 던지는 가격대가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아직은 현장 가격 태그가 여전히 뭐 기존 올랐던 상승분을 유지하려고 가까스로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지만 이게 여러모로 변수들을 기대한 액션이었죠. 금리가 곧 내릴 거다. 부동산 정책에서 새로운 전환점이 나올 거다. 정책금리에 기반한 대출이 쏟아지고 수요가 붙을 거다. 나름의 집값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를 썼지만 이게 다 무산이 되고 있잖아. 금리는 오늘 새벽 미국 분위기 그대로 장기간 내려오지 않을 거고 부동산 정책도 이제 뭐 천문학적인 가계부채 의식하지 않을 수 없는 대출 규제로 가야 하고요. 틈새로 나온 신생아 대출은 뭐 그 수요가 신규 주택 구입을 위해서 돈을 빌리는 게 아니라 대환 쪽으로 움직여서 기존의 대출 금리를 낮춰버리는 움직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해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백기를 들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사월 이후로 봇물처럼 쏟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분위기에 휘둘리지 않고 잘만 지켜본다면 이전에 볼 수 없었던 한국 부동산의 가격 분기점, 그러니까 상승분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가격대가 릴레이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졌다는 얘기죠. 그러니 오늘 미국에서 발표된 생산자 물가지수의 견고한 이 피피아이가 그만큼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미국 금융권이 술렁거릴 수밖에 없는 거고, 당최 뭐 자금이 선순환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그 절망감이 뭐 계속해서 드니까 주가가 훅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되니 나스닥도 뭐 어제 주가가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더 이상 기준금리 인하는 기대하기 어렵다는 쪽으로 돌아가는 거고요. 이건 그대로 한국 부동산 시장에 노출되어 있는 의미 있는 지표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거래량이 관건이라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뭐 거래량과 매매 시장이 크게 직렬 연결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 게 정책금리에 기반한 대출 수요가 거래를 물고 들어올 수 있는 이 움직임 일월에 분명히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게 선순환적인 거래를 텄다고 보기 어려운 게 당장 뭐 주변 집값의 하향세가 오름세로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핀셋 수요들, 꼭 내 집을 마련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만 움직임이 허용되는 제한된 거래 동선이 만들어내는 그래프란 얘기죠. 일월이 이천 건이 훌쩍 넘어섰다고 말하는 건 그만큼 앞으로 집값이 살아나는 조짐이 아니겠냐고 생각들 하지만 지금의 특수한 금융 환경으론 이게 그냥 설레발에 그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고금리가 이렇게까지 지속이 된 적 없고요. 중앙은행의 정책금리 가이드라인이 이 정도로 얼어붙은 적이 역사 이래로 없었죠. 게다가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꽁꽁 얼어붙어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 대출을 무한대 창고 개방 형태로 풀어줄 수도 있는데 지난 세월 너무 창고를 드나드는 사람들이 많아서 문턱이 다 닳아 없어질 지경, 가계부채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대로 골로 갈 수 있는 부채 상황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대출 상황도 정말 극단적으로 좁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일월에 움직인 거래량은 거의 뭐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봐도 무방한 거죠. 이런 거래량과는 상반되는 거래량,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되는 움직임을 보이는 거래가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매매시장 거래가 얼어붙게 되면 반작용으로 거래가 불붙는 쪽이 있죠. 바로 경매시장입니다. 그렇게 매매시장의 문이 닫혀버린다는 건 집주인이 그 값에 집을 팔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더 이상 그 집에 집을 사지 않겠다는 매수세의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 둘이 뭐 서로 간에 엄청난 경쟁 구도로 가고 있는 상황에선 당연히 이미 승부가 결정이 난 게임인데 매수세의 편은 당연히 시간이고 시간이 흐를수록 매도자들은 손톱을 깨물 수밖에 없는 건데 그만큼 초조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게다가 집값이 갈수록 떨어지니까 그 집값 거의 뭐 대출 안 끼고 산 사람은 없을 건데 초반에 미국의 금융 분위기 심상치 않으니 금리는 내려올 생각 안 하고 당연히 금리 부담 못 이겨내고 연체의 늪에 빠져버리면서 서울 상급지에서도 경매 물건이 급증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특히 경매 시장에선 서울 상급지 물건들이 상당 부분 매력 있는 물량들이라서 몇 번의 유찰만 거치면 거의 뭐 극한의 경쟁 구도로 가게 되는 가치를 가지게 되죠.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매매 시장에 얼어붙은 거래량은 반대로 경매 시장에 불붙는 거래량으로 터져나오게 되는 겁니다. 경기권이 제일 많은 물량이 쏟아지고 있고요. 인천과 서울도 계속해서 늘어가는 추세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들은 집값 하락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곳이기도 하고요. 심지어 경매시장에서도 호불호가 갈려서 집값 하락세가 거센 곳은 오히려 경매 문의조차도 없는 곳들이 있습니다. 서울 상급지라 할 수 있는 송파구는 집값 하락세가 낙폭이 큰 편인데 경매시장에서도 찬밥 신세로 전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잠실 쪽 아파트들이 경매로 나와도 관심도가 다른 여타의 강남과 서초에 비해서는 훅 떨어지는 모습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매매가가 다른 여타의 강남 쪽보다 영 점 삼이 퍼센트 정도로 떨어지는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지금 매매 시장의 분위기를 그대로 흡수하고 있는 경매 시장에서의 불붙는 관심도 안에서도 호불호가 갈리는 걸 보면 지금 수요가 얼마나 면도날 같은 선택지를 두고 고민하는지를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케이비 매매 가격 지수를 살펴보면 하락세를 보이는 그래프가 굉장히 횡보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고민이 많다는 건데 이제 뭐 아래로 내려와 있는 지표가 다시는 올라설 수 없을 것 같은 저공비행 계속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상급지 거래는 거의 뭐 실종이 될 만큼 사라진 거고, 그러니 뭐 송파처럼 경매 시장에서도 찬밥 신세가 된 겁니다. 경매 쪽에서도 퇴로가 없다면 이거 심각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락 그래프가 긴 횡보로 가는 게 제일 극단적인 변화를 예단할 수 있는 지표가 될 수 있는 건 더 이상 올라갈 기미는 일도 보이지 않고 누적된 하락 피로도가 더욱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느 분기점 포인트를 찍게 되면 여지없이 그동안 횡보를 보였던 궤적은 다시 한 단계 더 깊게 하락의 골을 만들게 될 거란 얘기죠. 바로 오늘 새벽에 발표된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이건 뭐 단지 지표가 아니라 심리라는 사실입니다. 이젠 금리 인하의 기대는 접어야 한다. 그리고 이렇게 금리가 장기간 높은 상태를 유지하면 한국은 기존 깔아놓은 대출 세력이 원탑이기 때문에 더 이상 신규 대출을 열어줬다가는 큰일 날 수 있겠다는 위기감으로 부동산으로 가는 자금 줄기를 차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분양시장, 매매시장, 헛돌다가 튕겨져 나오는 물건 받아주는 경매시장까지 상당 부분 고전을 면하기 어렵다. 집값은 가장 큰 변동성의 문을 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 결국 기다리는 사람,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부동산 상황에선 아무도 없다는 사실이 진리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기대심리, 특히 한국 부동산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건 지금 현재 바로 미국 경제지표입니다. 오늘 새벽에 나온 지표는 앞으로 한국 부동산 시장이 단기적인 하락을 하기에는 어려운 상황까지 왔다는 걸 알려주고 있고, 결국 이렇게 지리한 버티기는 최종적으로 매도세가 백기를 들면서 호가를 던지게 나오게 되는 수순으로 가게 될 가능성 아주 높아 보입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